안녕하세요, 밀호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나 리버스의 기본 파밍 중 하나인 쫄작과 쫄작이 수월한 영웅 열여섯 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쫄작이란 한 명의 버스기사와 레벨업을 위한 영웅 네 명을 한 파티로 하여 모험을 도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쫄작을 하는 이유는 모험을 돌아서 파밍을 하는 것과 동시에 삼십 레벨 달성을 해도 반복 달성하면서 루비까지 수급하기 위함입니다. 파밍과 루비를 동시에 잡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영웅을 쓰더라도 혼자서 클리어만 할 수 있다면 쫄작은 가능하겠지만 보다 빠르게 쫄작을 진행하기 위해 액티브 스킬이 두 개 다 광역이 있는 영웅을 주로 버스기사로 사용하게 됩니다. 스킬 사전 예약을 버스기사의 광역 스킬 두 개로 예약을 하면은 스테이지를 스킬 두 개만으로도 클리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한번 보시죠. 게임을 시작하면 처음에 버스기사가 광역 스킬을 한번 사용하고요. 그 다음으로 가서 광역 스킬 두 번째 거를 사용하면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스킬 두 방으로 클리어가 되면은 쫄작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액티브 스킬 두 개 다 광역인 영웅을 버스기사로 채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스킬과 이 스킬이 전부 다 광역인 영웅 열여섯 개를 정리해봤는데요. 이제 표를 하나씩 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 등급이 전설인가 희귀인가가 구분이 되어 있고요. 영웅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까만 선이 있는데 요게 체급을 나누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격력 스탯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해서 제일 위에는 기본공이 이백삼십구 출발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백십일 출발, 희귀는 전부 이백이십일이었습니다. 요 옆에는 레벨만 올렸을 때, 그 다음에 강화만 했을 때, 그 다음에 레벨과 강화를 전부 다 했을 때 기준으로 적혀 있고요. 이제 스킬은 두 가지 스킬 중에서 더 약한 거를 기준으로 배열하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쫄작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스킬 두 개 다 한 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약한 스킬이 한 방이 뜨면은 강한 스킬은 한 방이 뜨게 돼 있겠죠. 그래서 개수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패시브에서는 쫄작에 도움이 되는 패시브가 있다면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일단 바네사가 가장 위에 있는데요. 바네사를 한번 찾아보죠. 일단 스페셜 전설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도감에서 영웅 스페셜에서 찾으시면 되고요. 바네사는 여기에 있죠. 이제 스킬을 보시면은 첫 번째 액티브는 적군 세 명에게 구십오 퍼센트로 두 번 공격이 있고요. 스킬 쿨 타임 증가 같은 경우에는 쫄작에선 의미가 없겠죠. 한 방에 죽이는 게 목표니까 의미 있는 효과는 아니고요. 이제 두 번째 스킬이 적군 네 명에게 마법 공격력의 칠십 퍼센트만큼 두 번 피해. 석화 같은 경우에도 빠른 쫄작에는 의미는 없습니다. 대신에 패시브에 모든 적군 방어력 감소, 상시가 붙어있죠. 방어력 감소 이십 퍼센트가 붙어있기 때문에 액티브 스킬로 한 방을 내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루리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영웅, 전설, 루리 되어 있고요. 이제 도감에서 일반 영웅, 전설, 루리 여기 있습니다. 이제 스킬을 보시면은 적군 세 명에게 칠십오 퍼센트만큼 이 회 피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알파라고 적힌 경우에는 추가로 딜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개념인데, 루리는 약점 공격 피해가 발생하면은 추가 딜이 또 있죠. 근데 이거를 플러스 알파로 하는 이유는 이게 터지든 안 터지든 한 방에 잡을 수 있어야 빠르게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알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 스킬은 적군 세 명에게 마공 백사십오 퍼센트만큼 피해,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도 뭐 추가 딜이 있긴 하지만 안 터지는 경우에도 한 방이 나와야겠죠. 그리고 패시브에서 마법 피해량 증가 상시해서 마법 피해량 이십사 퍼센트 증가가 있죠. 그래서 패시브까지 고려하면은 한 방을 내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런 개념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패시브가 상시 딜 증가가 있다면 상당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런 패시브가 없다고 하더라도 개수 자체가 높으면 한 방 내기가 수월하겠죠. 이제 그래서 보시면은 비담 백사십사 퍼센트, 주리 백삼십 퍼센트, 실베스타 백이십 퍼센트, 유신 백십오 퍼센트, 벨리카 백오 퍼센트까지 있고요. 이제 그 다음에 공격력이 한 단계 내려와서 제이브와 니아가 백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이브가 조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알파가 좀 중요합니다. 이제 제이브는 플러스 알파 스킬이 피해 대상이 줄어들 때마다 십오 퍼센트만큼 피해량 증가가 붙어 있는데, 이제 쫄작을 진행하는 일 챕터 같은 경우에는 몹이 세 마리까지만 나오죠. 그래서 모든 적군 max 다섯 명에서 두 명이 줄어들어서 삼십 퍼센트만큼은 딜이 올라가서 개수 자체는 백사십오 퍼센트다. 옆에 스킬도 피해 대상이 줄어들 때마다 팔 퍼센트만큼 증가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딜이 확정적으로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전설 중에서 좋은 영웅이 있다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전설이 아예 없다라고 한다면 희귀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희귀 같은 경우에도 깡체급이 밀리긴 밀리지만 그렇게까지 크게 밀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스킬 개수 같은 경우에도 크게 밀리지 않기 때문에 또 쓸만한 부분이 있고, 또 희귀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초월이 되게 수월하죠. 그런 점까지 감안한다면 오히려 희귀가 더 좋은 버스 기사가 될 수도 있겠죠. 일단은 풍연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사에서 희귀에 있고요. 도감에서 아이사에서 희귀, 풍연.
않는다.
스킬이 개수가 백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높죠. 옆에 것도 백칠십오 퍼센트 높기 때문에 이런 친구도 초월까지 활용해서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아리엘까지만 한번 보죠. 일반 영웅 희귀에 있고요. 일반 영웅 희귀에 아리엘 여기 있습니다. 이제 스킬을 보시면 적군 세 명에게 백이십 퍼센트 딜이 있고요. 적군 세 명에게 백이십 퍼센트 딜이 있습니다. 반각이 있긴 한데 스킬을 써야 반각이기 때문에 어차피 한 방에 죽인다면 의미는 없고요. 대신에 패시브에 마법 피해량 증가가 상시로 걸리는 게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증가가 있어서 이런 것도 한방 내기에는 도움이 되긴 하겠죠. 뭐 이제 그 밖에도 세라 백이십 퍼센트, 뭐 진 백이십 퍼센트, 클레오 백이십 퍼센트, 레이 구십사 퍼센트 대신에 패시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비아 구십오 퍼센트, 실비아도 패시브가 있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버스기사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지금이야 사 다시 일 혹은 오 다시 일 이런 곳에서 쫄작을 진행을 하겠지만 나중에는 챕터가 상당히 높은 곳에서도 쫄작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전에 내가 어떤 버스기사를 사용할지 조금 목표를 정해두고 키우시면은 쫄작을 진행할 때 조금 더 높은 챕터에서 조금 더 빠르게 열쇠를 아끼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쫄작 영웅들에 대해 알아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세븐나이츠 리버스와 밀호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